안녕하세요. 부동산 컨설턴트 차설입니다. 최근 충북권 부동산 시장에 투자자들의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초대형 국가산업단지 개발 계획이 연달아 확정되어 요즘 충북권은 오송 제3생명과학 국가산업단지와 충주 바이오헬스 국가산업단지가 예비타당성 조사 결과 동시 통과되었고 오창 방사광 가속기 유치 등 연이어 희소식이 전해지면서 충청권 부동산 시장에 청신호가 켜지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충북권 집값이 상승하였고 그에 따라 오창, 오성, 세종, 청주, 대전 등 강력한 부동산 규제 조치를 하였습니다. 제가 지금 소개해드릴 곳은 충북 규제지역과 가까운 진천입니다. 진천은 비규제 지역이며 오창, 오성, 세종, 청주, 대전 등 대체 주거지로 풍선 효과를 볼 수 있는 지역입니다. 이곳 충북 진천 교성지구의 2450세대 풍림 아이원이 2023년 7월 입주 예정입니다. 현재 풍림 아이원에서 청약통장 없이 계약금 10% 계약이 가능하며 전매 무제한 양도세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충북 진천 교성지구 풍림 아이원의 특장점과 선착순 계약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교성지구 풍림 아이원은 주택수 포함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010-5914-5194로 빠르게 전화 주시고 오시면 자세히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비규제 지역이라 전매가 무제한입니다. 기한 제한, 횟수 제한 없습니다. 청약통장 상관없이 계약금 10%와 확장 패키지 옵션 10%로 계약이 가능합니다. 중도금 대출 70%까지 타사 중도금 2건 있으신 분도 대출 가능합니다. 25평, 30평 동호 지정 가능하며 진천 36만여 평 미니 신도시 안에 대단지 2450세대 아파트가 800만원대 착한 분양가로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오송 제3생명과학 국가산업단지와 충주 바이오헬스 국가산업단지, 오창 방사광 가속기 호재 10km 이내 출퇴근 가능 거리입니다. 입주 2023년 10월까지 3천만원 이내로 2450세대 대단지 일반 분양 신축 아파트에 투자가 가능합니다. 진천 풍림아이원 선착순 동호지정 계약 방법은 카톡이나 문자 010-5914-5194로 전화주시면 선착순 입금순으로 동호 지정이 가능합니다. 25평, 30평 둘 중 원하시는 평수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빠르게 전화 주셔야 로열층, 로열동 좋은 호실을 잡을 수 있는 기회를 드립니다. 구비서류, 등본과 인감증명서 3개월 이내 뽑은 원본입니다. 빠른 등기로 담당자가 보낸 명함 주소를 보내주시거나 모델하우스를 가져오시면 됩니다. 동호 지정을 하면 당일 바로 계약금 10%, 확장 옵션비 10% 입금하셔야 합니다. 진천 풍림아이원 계약 시 들어가는 금액은 10층 이상일 경우 25평 분양가 10%, 2,140만 원, 패키지 확장비 10% 280만 원, 총 2,420만 원이 들어가게 됩니다. 30평의 경우 30평 분양가의 10% 2,640만 원, 패키지 확장비 10% 330만 원, 2,970만 원이 들어가게 됩니다. 입주 예정 2023년까지 계약금 패키지 확장비 빼고는 들어가는 돈이 없습니다. 또한 중도금 대출 70%까지 나옵니다. 허그 보증이 있다라고 하더라도 회사 자체 보증 2건 더 가능하십니다. 자세한 사항은 010-5914-5194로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모델하우스 방문하실 때 010-5914-5194로 반드시 전화 예약하고 오셔야 합니다. 감사합니다.